십자가의 고난과 주님을 묵상하는 새벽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경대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성경대로 다 이루셨고 성경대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셨는데 주님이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실 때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성취를 위해 또 한 사람을 보내셔서 영광스러운 부활을 준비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그 한 사람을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함께 오십칠 절 보시겠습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아리마대는 예루살렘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성읍입니다. 어, 에브라임 골짜기에 있는 선지자 사무엘의 고향 라마다임 소빈과 동일한 곳으로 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인물을 소개할 때 보통, 어, 위로의 사람 바나바 아니면 우리아의 아들 요한처럼, 어, 보통 인품이나 믿음을 강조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경우는 다른 특징보다도 그가 부자였다는 사실을 먼저 강조하고 있음을 봅니다. 그렇다면 다른 복음서들에서는 아리마대 요셉을 다 소개하고 있지만 어떻게 소개하고 있을까요? 마가복음에서는 십오 장 사십삼 절 사십육 절에서 그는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자로 담대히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하여 장례를 치른 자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에서는 예수님의 은밀한 제자로 소개되고 있고요. 누가복음에선 이십삼 장 오십 절에서 선하고 의롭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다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가 부자라고 소개된 것은 마태복음 뿐임을 보게 됩니다. 저자 마태가 부자라는 사실을 강조하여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때 마태는 예수님과 관련된 모든 일이 성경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구약의 예언의 성취와 관련해서 이사야 오십삼 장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인 칠백여 년 전에 예언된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구 절에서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라는 말씀이 성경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사건임을 미리 소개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산헤드린 공회원으로 고위공직에 있다 보니 유대인들이 두려워 예수님의 제자임을 숨겼던 제자입니다. 그렇지만 선하고 의로운 자였기 때문에 공회원으로서 불의한 결의에는 반대한 자였다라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한 사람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을 버리고 떠난 모든 제자들을 대신해서 행동하고 있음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저물었을 때 왔다고 했습니다. 저물었을 때는 저녁 늦은 시간이기보다는 해가 넘어가기 직전에 오후로 보는데요. 이 시간은 유대요일 계산법으로 볼 때 다음 날로 넘어가는 시점인 오후 여섯 시경이 됩니다. 예수께서 운명하신 날은 금요일입니다. 우리 시간으로 금요일 정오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 사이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율법의 규례대로라면 금요일 해가 진 이후 저녁부터는 안식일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유대인들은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특히 율법에서 보면 나무에 달려 죽은 시체에 대해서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어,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밤새 두지 말고 죽은 그날에 바로 장사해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이 명령대로 유대인들은 지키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해서 요셉은 안식일이 시작되기 전에 서둘러 장사하기 위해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빌라도에게 요구합니다. 오십팔 절입니다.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잠시 생각을 해봅니다. 당시에 신성모독 등의 이 반란죄는 국가적인 범죄였습니다. 그래서 죄수가 나무에 매달려 처형되면 가족들도 그 시신을 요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리마대 부자 요셉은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습니다. 모두가 주목하는 고위 공직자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감히 예수님의 시체를 장사하겠다고 빌라도에게 요청한 그 일은 자신의 어떤 공직자의 자리를 내놓거나 또는 목숨까지도 내놓을 지경인 매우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비난을 넘어서 그런 명예와 권세와 목숨까지도 다 내려놓고 더군다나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이 드러나기에 더욱 그러했습니다. 그 당시 많은 제자들이 다 흩어지고 도망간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담대하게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겠다고 빌라도에게 요청해서 받아냅니다. 빌라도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사건이 죽음으로 이제 종결되었기 때문에 시신은 무의미하다고 보았을 것입니다. 더구나 정치적 이해관계에 있는 산헤드린 공회원인 요셉의 요구를 거절해야 할 이유도 없었기 때문에 시신을 내어준 것입니다. 만약에 손을 쓸 수 없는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운명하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안식일과 관계없는 로마 군인들이 그의 시체를 끌어, 끌어내렸을 것입니다. 처형된 시체는 쓸모가 없었기 때문에 관례대로 그냥 방치해서 새와 짐승들의 먹이가 되고 남은 유해는 공동묘지에 던져질 것입니다. 그렇게 로마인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처리했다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더구나 부활을 반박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예수의 제자임을 숨겼다는 평가를 받는 요셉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예수님의 참된 제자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아리마대 요셉 속에서 세상을 살면서 예수 제자임을 우리도 드러내지 못할 때가 참 많지만 주님이 필요로 할 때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그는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십구 절에서 육십 절 함께 보겠습니다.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문에 놓고 가니. 시신은 정상적일 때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요셉 혼자 옮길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본문의 기록은 없지만 또 한 사람의 숨은 제자가 장례를 돕습니다. 그는 바로 과거에 밤에 예수께 와서 거듭남에 대해서 물었던 니고데모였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일찍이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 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에 있는지라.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니고데모가 가져온 몰약과 침향을 섞은 향료를 시신 보존을 위해서 그 위에 뿌리고 세마포로 감싼 것입니다. 니고, 어, 니고데모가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를 가져왔는데, 리트라는 당시 로마의 무게 단위이죠. 어, 백 리트라를 어, 킬로그램으로 환산하면 삼십칠 점 오 킬로그램 정도라는 무게가 된다고 합니다. 그 정도 무게면은 당시 왕의 장례식 때 쓰이는 분량이라는 겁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그 가치가 상당한 액수였다고 합니다. 그 값비싼 귀한 향료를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위해 아낌없이 사용했습니다. 이 두 사람은 함께 예수님의 시신을 조심스럽게 내려 씻기고 향료를 놓고 요셉이 준비한 귀한 세마포 천으로, 천으로 감싸고 한 번도 사용된 적이 없는 새 무덤에 안치하였습니다. 육십 절에서 부자 요셉은 예수님께 돌로 만든 새 무덤을 내어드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돌무덤은 바로 자신을 위해 준비했던 잘 만들어진 무덤이었지만 예수님을 위해 기꺼이 내놓습니다. 이 돌무덤은 바위를 파서 만들었고 걸어서 들어갈 정도로 넓은 무덤이었는데요. 요셉은 부자였기 때문에 부유한 사람들의 그 무덤은 일반 무덤과 다르게 종종 문 입구에 경사지게 둥글게 패인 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름이 약 일 미터 정도 되는 돌을 굴려서 입구를 막는데 돌을 굴려서 함부로 열 수 없도록 한 것이죠. 만약 연다면 그 돌을 다시 굴려서 올리려면 어른 장정 한 여섯 일곱 명이 함께 들어서 올려야 될 정도로 그만큼 무게가 나는 돌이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라는 이사야 오십삼 장 구 절의 예언이 성취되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왕에 준할 정도의 장례식으로 예우를 받으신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은 처음부터 적극적인 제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삶과 죽으심을 보면서 변화받고 성숙한 제자의 삶을 살게 된 것이죠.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장례를 치를 때 함께 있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육십일 절에 보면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여기서 다른 마리아는 야고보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예수의 육신의 어머니로 추정됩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그 무덤에 장사되고 있는 동안 계속해서 그곳에 머무르면서 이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본문에서 이 여인들의 행적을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주님의 관심을 독차지하면서 그토록 주목받았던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은 막상 예수님이 위기에 처하자 다 흩어지고 그 곁을 떠났지만, 그러나 전혀 주목받지 못하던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십자가 고난 여정부터 언제나 주님 가까이 따라 나섰던 여인들이었습니다. 십자가의 임종의 자리는 물론이고 끝까지 남아서 예수님이 무덤에 안치되는 그 순간까지 함께함을 보면서 주님을 쫓았던 그 수많은 사람은 다 어디 갔을까요? 진정한 제자도의 모습은 무엇인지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여인들은 오직 주를 향한 열정과 사랑 때문에 결국은 안식 후 첫날인 주일 새벽에 무덤에 왔다가 예수의 부활을 처음으로 목격한 자들로 축복을 받게 됩니다. 주목받지 못했지만 그러나 주님을 진심으로 사모하는 이들 요셉과 니고데모와 여인들이 예수님의 장례에 동참한 것은 부활의 증인으로 부활의 영광에 초대받는 하나님의 은혜의 초청장이었습니다. 감히 아무도 할 수 없는 예수님의 장례를 치른 그들의 용기는 영광스러운 헌신이었습니다. 부활의 영광에 초대받은 진정한 제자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관점으로 무덤을 지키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육십이 절에서 육십육 절을 함께 보시겠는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튿날 곧 예배일 다음 날이 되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총독 각하, 저 거짓말쟁이가 살아있을 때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한 것이 기억납니다. 그러니 삼 일째 되는 날까지는 무덤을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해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놓고는 백성들에게 그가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났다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이번에 마지막 속임수는 처음 것보다 더 나쁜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빌라도는 경비병들을 데려가 무덤을 지키게 하라. 너희가 할 수 있는 한 단단히 무덤을 지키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가서 돌을 봉인하고 경비병들을 세워 무덤을 단단히 지키게 했습니다.
육십이 절에서 예비일을 개역개정에서는 준비일로 어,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 예비일은 본래 준비란 뜻으로 안식일이나 유월절에 대한 준비를 하는 안식일 전날을 의미합니다. 마침 예수께서 수난받으신 그 해는 유월절과 안식일이 겹친 해입니다. 우리는 억지로 십자가를 메었던 구레네 시몬처럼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정도로 그 해는 큰 명절이었습니다. 따라서 예비일은 유대인들이 유월절이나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전날에 필요한 모든 일을 미리 해두는 데서 유래한 표현입니다. 예비일, 안식일, 그리고 안식일 다음 날. 이 삼 일 동안 역사적인 일들이 인간이 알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급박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 전날인 예비일에 요셉에 의해서 예수님은 장사되었습니다. 다음 날 안식일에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모여 빌라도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속이는 자로 규정하고 예수를 죽였습니다. 이제는 예수가 살아있을 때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기억하고 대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거룩한 체하지만 자기 유익 앞에서는 안식일도 범하는 외식하는 자들의 그 모습을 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사탄에게 마음을 열어놓아서 자신들이 오히려 미혹당하고 있음을 모르는 자들입니다. 다시 살아날 것에 대해서, 그 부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여러 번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는 이때로부터 예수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에서 다시 부활하실 것을 거듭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죠. 그럼에도 부활하리라 기억, 기억도 하지 못하는 제자들보다 이 대적자들의 믿음이 더 좋아 보입니다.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지만 인간적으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완벽한 대비를 하려고 안식일을 범하면서까지 함께 모여서 수를 쓰고 있는 것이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만약 예수의 부활이 그 소문이 퍼진다면 예수 생전에 예수에게 미혹당했던 그 숫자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더 깊이 미혹될 수 있다고 그들 나름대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들의 기득권자들의 입지가 더 좁아지게 되므로 이들은 아예 무덤을 원천 봉쇄해서 그와 같은 일이 훔쳐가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하고자 했던 것이죠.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하고 나서 부활했다라고 주장하면 민란이 일어날까 계속 노심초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삼 일째 되는 날까지는 무덤을 단단히 지켜달라라고 요청합니다. 개정개혁으로 보면 무덤을 굳게 지켜달라가 세 번이나 거듭 강조되고 있는데요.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또 힘대로 굳게 지키라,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라, 이렇게 점점 구체적으로 지켜나가는 문제가 강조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의 그 시신을 도둑맞지 않기 위해서 인간적으로 얼마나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지를 보게 하는 대목입니다. 원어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굳게 지키라는 그 본문의 의미는요, 이렇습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그 무덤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특히 여기에서 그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는 지키는 방법 중에 하나는 육십육 절에 언급되고 있는 무덤을 인봉하는 방법을 지칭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 무덤을, 이 굴을 막아서 돌을 막고 무덤을 인봉하는 이 방법은 역사적으로 계속 이어져 왔고 그 당시에도 무덤을 확실히 지키기 위해서 사용되던 널리 익히 알려진 방법입니다. 우리는 다니엘서 육 장 십칠 절에서 다리오 왕의 그 금령을 어겼던 다니엘, 매일 세 번씩 이스라엘 향해서 기도했던 그 다니엘, 예, 그 금령을 어겼기 때문에 어, 억울하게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그가 나오지 못하도록 돌을 굴려맞고 왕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인되었다 하는 그 기록이 다니엘서 육 장 십칠 절에도 있습니다. 이처럼 무덤을 인봉하는 작업은요, 먼저 무덤의 입구를 큰 돌로 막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그 돌을 양쪽 밧줄로 메어서 무덤과 연결한 후에 밧줄의 중앙과 양끝을 흙이나 밀랍으로 뭉쳐서 어, 붙이고 그 위에 로마 인장을 이렇게 아, 찍는 것입니다.
그 인봉은 주로 밀랍으로 덮인 끈 뭉치로 되어 있는데요. 이 인봉을 허락 없이 마음대로 떼게 되면 사형에 처해진다고 합니다. 그만큼 중요하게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빌라도가 보낸 경비병과 함께 경비병들을 붙여서 지키게 합니다. 그만큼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완벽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들이 이 일을 한 목적은 무엇입니까? 한때 시신이 없어졌다고 도난 소리 돌기도 했었죠. 그러나 단지 예수의 제자들이 그의 시체를 가져가지 못하도록 막는 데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가 부활한다는 그 삼 일이 지나도록 무덤에 아무런 이상이 없었음을 그 인봉을 통해서 일반 민중들에게 보여줌으로써 예수를 사기꾼으로 몰아갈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철저하고 완벽하게 대비했는데 만약에 무덤에 시신이 없게 된다면 그것은 이제 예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것 외에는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막기 위해서 안식일까지 범하면서 힘썼던 그들의 인간적인 모든 노력의 결과는 결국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오히려 예수의 부활을 더욱 확증해주는 증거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적인 행위마저도 사용하셔서 그 자체가 오히려 부활의 증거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부활 소식으로 인해 믿는 자의 수가 대적자들이 우려한 대로 부활 전보다 더욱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아지게 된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이 세상에 온 천하에 다시 드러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반전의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 예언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또다시 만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을 우려하는 유대 지도자들과 예수를 넘겨버린 그 빌라도를 통해서 십자가 사건의 또 다른 관점을 보면서 나를 돌아보게 됩니다. 예수를 못 박아 죽였던 그들의 생각 속에는 시체가 도난당할까 두려움과 불안으로 무덤을 지키려 합니다. 반면에 빌라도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시체에 대한 관심은 없습니다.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견고히 다지고자 어떻게 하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관계를 잘 맺을까?
산헤드린 공회원들과 관계를 잘 맺을까? 에만 관심을 쏟고 있음을 봅니다. 서로 원수이면서 동지로 자기 목적을 위해 각자 연합했지만 자기들 관점으로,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의 유익을 챙기기에 급급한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 내 모습 속에서 저와 여러분도 이런 부분이 있다면 고백하며 나를 돌아보는 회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권세와 명예와 기득권을 움켜쥐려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리고 죽였던 그들은 부활하신 그리스도 앞에서 한없이 초라한 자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성경대로 죽으셨고 성경대로 장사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돌아봅니다. 우리는 주님을 홀로 두고 피했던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을 비판하는 일에는 참 능숙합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 자신이 그 자리에 있었다고 생각해 보지는 않습니다. 내가 그 상황 가운데 그 자리에 있었다면 나는 어떻게 했을까? 감히 생각해 보니 참으로 부끄러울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것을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맞춤식이십니다. 사람마다 모든 것이 동일할 수 없음을 다 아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헌신을 보십니다. 요셉은 드러나지 않은 제자였지만 정말 필요할 때 적극 나서서 주님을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랜 기간 가르침을 받으며 주목받았던 제자들도 다 도망가고 아무도 나서지 않을 때 고위공직자로 파면당할 수도 있고 목숨도 뺏길 수 있는 그 위험을 무릅쓰고 오히려 자신이 제자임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니고데모와 함께 주님과 끝까지 함께한 진정한 용기와 헌신의 제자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주님 가시는 그 길을 위해 값비싼 향유옥합을 깨뜨려가면서 끝까지 변함없이 주님을 따랐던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또 다른 마리아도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조용히 신실한 믿음을 드러냈습니다.
예수님 당시나 지금이나 다를 바 없어 보입니다. 자기에게 유익이 있으면 참여하지만 나에게 불리하면 또 그렇지 않을 경우 모두 회피하는 현실 속에서 주님께 헌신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요셉처럼 주님을 왕으로 섬길 수 있는 사람이 축복의 사람임을 오늘 말씀은 깨닫게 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아무도 나서지 않을 때 나설 수 있는 용기와 헌신의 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대지 않고 변함없이 주를 사모하며 섬기는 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 죽음을 넘어 부활의 영광을 기다리면서 묵묵히 순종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입술로만 헌신과 순종을 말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 행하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하셔서 날마다 부활 주님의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참빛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